이혜훈 후보자 전공이시니까 여쭤보겠습니다.
네.
지명철의 가능성도 나옵니다.
네, 저는 한두 방 남았다고 생각하고요.
한두 방.
본인이 과거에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이었어요.
그렇죠.
정작 본인이 원기옥 끌어모으듯이 결혼한 가족, 신혼집 차리라고 전셋집까지 준 장남까지 자기 밑에 등기부등본 주렁주렁 달아놓고 원기옥 모아가지고 분양가 상한제의 끝판왕 원펜타스를 딱 낚아채는 거잖아요. 정치의 도의가, 당호의 도의가 땅에 떨어져서 진즉 사퇴해도 지금 부족하지만 장관 후보자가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조사받으면 원펜타스 날아간다. 내가 그러니까 최대한 장관 자리를 갖고 있어야 된다.
뭐요?
저는 그 일념으로 버티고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저는 그래서 이제 한두 방 나오면 민주당에서 청와대로 건의가 갈 거다. 그리고 제가 구체적인 얘기를 너무 나, 많이 할 수는 없지만 청와대에서 저희 의원실에 간접적으로 물어보더라고요.
청와대라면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주 높으신 분 산하에 계시는 분인데, 아, 비서실장이 뭐가 높아요.
비서실장 산하요? 부속실인가 보네요.
뭐 전 뭐
김병기 전 원내대표 민주당.
네.
여기도 제명을 당했습니다. 근데 아, 여기는 또 어, 제명을 당했는데
여기는 뭐 당에 마땅하죠. 이거 당연한 거죠. 이거는 이거는 뭐 한동훈 대표의 제명과는 완전 다른 거죠.
예, 예,
네.
재심 신청을 했고 그런 다음에 또 본인의 심정을 마지막 소망을 물으신다면 무슨 뭐 김소월 시인도 아니고 김구 선생님도 아니고 <laughs> 김구 김구 선생님도 아니고 저의 마지막 소망을 물으신다면 저에게 가족과 당이 전부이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제 소명이 소명이옵니다.
네.
차라리 제명을 당할지언정 제 스스로 제 전부를 제 전부인 당을 떠나지는 못하겠습니다.
음.
눈물겹습니다. 아주.
뭐 진짜 무의미한 얘기죠. 당이 말 그대로 자기 전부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자기 소명이었으면 어, 일억 공천 헌금 얘기를 들었을 때 신고를 했었어야죠. 그걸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를 하든 아니면 최소한 당 내부 윤리기관에 그걸 알리든 그렇게 해야 당도 살리고 이재명 정부도 살리고 하는 거지. 뭐 그때는 이재명 정부는 아니었겠지만 본인이 그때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오히려 문제되는 인물한테 공천이 되는 결과가 나왔던 거 아니겠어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 무슨 이런 얘기는 저는 무의미하다라고 보고요. 지금 전직 원내대표씩이나 되는 분이 지금 당에다가 정말 어마어마한 먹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뭐 저는 정청래 원 대표가 왜 긴급 징계 같은 거 안 하고 이렇게 뭐 민주당 얘기 들어보니까 긴급 징, 제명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이렇게 또 약간 좀 질척거리게 하는 그런 절차를 가고 있나라는 의구심은 좀 들고요. 뭐 지금 김병기 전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당내 제명이 문제가 아니고 이게 자꾸 제명 제명하니까 국민들께서는 의원직을 상실하나 막 착각을 하시던데 지금 그 단계도 아니고 그냥 민주당 나가는 거예요. 민주당은 진즉 나갔어야 되고 이건 지금 의원직 상실은 물론이고 즉각 이거는 신병을 지금 그 확보해가지고 강제 수사를 해야 되는 일이지. 뭐 이렇게 뭐 본인 에스엔에스에 글 올리고, 아 그리고 이 에스엔에스 글도 저는 보면서 그런 생각했거든요. 약간 다른 사람들 압박하는 건가?
왜 저 뭐 너무 가혹하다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거잖아요. 김병기 전 원내대표가 그러면 과연 최종 결재권자였을까? 최종 결정권자였을까?
그게 제일 관건이죠. 제일 궁금증이고.
그렇잖아요. 그게 필요한, 그거를 사실 우리가 알고 싶으니까 특검하자는 것도 나오는 얘기잖아요. 경찰이 과연 김병기 전 원내대표의 윗선까지 갈 수 있겠냐. 못 갈 거다. 지금 하는 걸로 봐서는. 그리고 경찰을 우리가 폄하하자는 게 아니라 인사 승진의 문제, 발령의 문제, 뭐 신분 보장의 문제, 뭐 이런 면에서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게 경찰이 구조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말씀이고, 이것도 자, 자꾸 나만 이렇게 몰아내려 그러면 어 이거 나보다 더 윗선에 있는 사람들 당신들은 뭐 멀쩡할 줄 알아? 왜 나한테만 이렇게 가혹해? 내가 휴대폰 나 녹음 원래 많이 하는데 한번 열어볼까? 저는 그런 압박도 섞여 있는 메시지였다고 봤어요.
그렇죠. 음. 음. 자, 이혜훈 후보자 전공이시니까 여쭤보겠습니다.
네.
지금 논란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지명철의 가능성도 어, 나옵니다. 전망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어, 한두 방 남았다고 생각하고요.
한두 방.
네. 어, 그리고 이게 정치의 도의가, 강호의 도의가 땅에 떨어져서 어, 거듭 진즉 사퇴해도 지금 부족하지만 요즘 한국 정치가 너무 진영화되어 있고 민주당이 안하무인이기 때문에.
음.
근데 제가 그 민주당의 지금 기재위가 이름이 재정경제위로 바뀌었는데 재경위, 재경위로 바뀌었는데 재경위 위원들 그 분위기를 봐도 쉴드를, 그러니까 방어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음, 재정경제위. 예. 아,
윤어게인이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민주당 관점에서 봤을 때 윤어게인인데 왜 방어하냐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데다가 마, 다, 많이들 하시는 얘기가 원펜타스 부정청약이 나오면서 민주당 지지층 사이에서도 야 이거는 안 된다. 우리가 아파트 청약 건드려서는 이거는 민주당 큰일 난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한두 방 더 나오면 저는 민주당 내부에서 아, 심지어 정청래 대표가 그런 얘기 했다잖아요. 그 청문위원들하고 밥 먹으면서 그 철저하게 검증해라. 그 얘기는 뭐예요? 무리하게 방어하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한두 방 나오면 민주당에서 당에서 어, 대통령실로, 아니, 청와대로 어, 건의가 갈 거다. 그리고 어, 제가 구체적인 얘기를 너무 나, 많이 할 수는 없지만 어, 청와대에서 저희 의원실에 간접적으로 물어보더라고요.
뭘 물어봤습니까?
더 있냐고.
더 있냐고.
네.
음.
그러니까 결국 그분들도 지금 어떻게 보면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청와대라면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냥 뭐 정무요?
아니 뭐 그보다 아주 높으신 분 산하에 계시는 분인데, 아, 비서실장이 뭐가 높아요.
비서실장 사나요?
방송 끝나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비서실장 물론 높죠. 아, 강훈식 비서실장 죄송합니다.
네.
높으신 분인데 아무튼 구체적인 거는 제가 방송 끝나고 또 뭐 저는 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네. 부속실인가 보네요. 네.
일단은.
음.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정청래 대표가 어, 민주당 재정경제위원들에게 철저하게 검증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고, 보도가 나왔다는 거고, 최근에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음, 천하람 의원실에 의원에게 의원실에게 의원실에 이혜훈 후보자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또 문제가 될 만한 일이 있느냐, 또 폭로할 사안들이 있느냐라고 물어봤다는 거죠.
네. 네, 그건 이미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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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의원실에, 저희 보좌관, 보좌진한테. 네. 그렇죠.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어, 비서실장 이상의 실, 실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취지로 말씀하셨다고 제가 이해하면 되는 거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이혜훈 후보자는 지금 가장 미워할 사람이 제가 보니까 그 중에 몇 사람이 있다면 천하람 의원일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혜훈 후보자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갑질 의혹도 있고 엄마 찬스, 아빠 찬스 뭐 이런 게 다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내로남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위선입니다. 네.
네, 가장 큰 미, 위선, 가, 가장 큰 내로남불 어떤 사례가 있겠습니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보면요. 어, 조국 대표 사태 때 그 가족의 어떤 논문 일저자 되는 거 음. 그걸 얘기를 했는데 지금 논문 떠먹여주기 했다는 게 지금 나왔잖아요. 저희 의원실에서도 했고 다른 의원실에서도 좀 하고 있는 것 같던데 이게 아버지의 전문 분야에서 아버지랑 아들이 같이 논문을 쓰고 아버지의 전문 분야인데 아들이 일저자가 됩니다. 아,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버지랑 아들이 같이 논문을 쓴, 쓰는 것 자체가 어떤 분들은 보면서 야, 가족이 어떻게 이렇게 화목하냐 너무 보기 좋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아버지의 전문 분야인데 왜 아들이 일저자가 됩니까? 이거는 저는 안 맞다라고 보고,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본인이 너무 많은 말씀 해놓으셨고 레미안 원펜타스도 그렇습니다. 본인이 과거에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이었어요.
그렇죠.
최근에 지난주죠. 삼성동의 R단지, 그리고 내일 있을 역삼동의 C단지 만 명 이상 몰렸어요. 백십오 대 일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몰립니까? 주변 시세보다 싸게 분양가를 해놓으니까 분양 받기만 하면 그냥 오, 육억을 앉아서 버는데 안 몰리겠습니까? 분양가 상한제 확대는 집값은 못 잡고 경제만 잡습니다. 재건축을 하느라 십수년씩 고생한 조합원들에게는 세대당 수억 원씩의 추가 부담을 안깁니다. 사람 잡습니다. 그런데 재건축에 일도 고생 안 한 현금 부자들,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앉아서 오, 육억씩 대박 로또를 안겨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과정은 공정하지 못하고 결과는 정의롭지 못한 재앙입니다.
이거 소수에게만 혜택이 가고 막 엄청나게 비판적인 얘기를 하다가 정작 본인이 원기옥 끌어모으듯이 다 끌어모으고 결혼한 가족, 심지어는 자기가 전세집까지 신혼집 차리라고 전세집까지 준 장남까지 자기 밑에 등, 등기부 등본 주렁주렁 달아놓고 원기옥 모아가지고 분양가 상한제의 끝판왕. 저도 저는 무주택자인데 무주택자인 저조차도 알고 있는 원펜타스를 딱 낚아채는 거잖아요. 야, 이럴 수가 있습니까?
위장미혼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면서요.
그럼요.
네.
뭐 근본은 위장전입이에요.
네.
예, 그리고 너무 많습니다. 그거 말고도요. 그 이혜훈 후보자가 쓴 책이 있어요. 나는 왜 정치를 하느냐 뭐 비슷한 건데, 예, 우리 뭐 거기에 보면 대부업을 척결하는 게 본인의 정치적 소명이래요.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어.
근데 아들들은 대부업에서 막 거기 회사채 사가지고 수익 얻어가고요. 제일 웃긴 거. 제가 그 책에서 보면서 예, 제일 재밌었던 거 뭔지 압니까?
배당 받았죠?
갑질을 없애는 게 자기 정치적 소명이라고요.
아, 갑질 없애는 거요?
네, 그 책에 있어요.
네. 어.
갑질을 없애는 따뜻한 보수 이런 게 우리 본인의 정치적 소명이라는 거예요.
제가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야, 그러니까 이게 물론 정치인들이 저를 포함해서 저도 착한 척하죠. 깨끗한 척하고 착한 척합니다. 저라고 뭐 털어보면 뭐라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단언컨대 이 정도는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위선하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좌진한테 맨날 첫날 막 야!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 너 아이큐 한 자리야 뭐 막 이러는 분이 갑질을 없애는 게 본인의 정치적 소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이거는 좀 약간 더 보태서 얘기하면 조국 대표도 울고 갈 정도의 위선이에요. 이거는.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이혜훈 후보자가 조국 대표를 비판한 사안이 있는데 요거 잠깐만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좀 들어보시죠.
본인은 비리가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회창 대통령은 본인 비리가 아니고 본인은 군대 잘 갔다 왔는데도 아들이 군대 안 갔다고 대통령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측근의 딸이 부정입학했다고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국민의 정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국 후보자가 앞으로 더 검증을 해봐야 되지만 지금 본인에 관한 비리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설사 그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본인과 굉장히 관련된 가까운 사람들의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국민 정서가 용납할 수 없는 일들이 나오면 왜 그분들에게 들이댔던 잣대를 여긴 들이대지 말라는 건지 난 그게 이해가 안 되고, 제가 논문 쓰는 직업을 하다가 정말 논문 쓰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제가 직업을 옮겨서 국회로 온 사람이에요. <laughs> 논문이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정말 밤에 잠도 안 와요. 그렇게 고생하면서 해도 학술지에 등재되는 일저자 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문제 제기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문제 제기하는 건데요. 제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저게 그리고 하늘의 별 따기인데 그 이제 아빠가 아, 아빠 등을 타고 이제 하늘에 올라가서 별을 따는 거잖아요.
네.
이게.
네, 네, 네. 그렇죠.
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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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우리가 지금 뭐 떠먹여주고 뭐 금수저 논란 오만 거 있었는데 아빠 논문, 논, 그러니까 아빠가 논문 떠먹여주기 이거 이런 거는 아 저는 진짜 참 뭐라 아들아 이 방송 보고 있니? 아빠는 네 논문 대신 못 써준다. 어. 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어, 지금 청와대 관계자로 빙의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음, 십구 일 날 인사청문회가 있지요.
음.
자, 그때까지 이혜훈 후보자가 사퇴하지 않는다.
네.
한두 방 더 있습니까?
있습니다.
어, 그러면 사퇴를 하면 터트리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생각해 봐야죠.
어, 그렇습니까?
근데 사퇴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터트려도 반향이 이제 현실적으로는 네, 뭐 그렇게 되겠죠.
음.
네.
음. 자, 이 원펜타스 모집 공고에서 혼인관계 증명서 제출 뭐 이런 거, 그리고 굉장히 이거 중요한, 그 중요한 사안이었고, 우리 그 천하람 의원님께서, 대표님께서 이것을 공개하고 공개하고 세상에 알리면서 그 이혜훈 후보자의 이 도덕성이 자, 그야말로 온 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네. 그럼요. 네. 음.
자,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들었던 가장 큰 생각이 뭐였습니까?
아, 진짜 계획적이었구나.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아까 원기용 모으듯이 했다 그랬잖아요. 저희가 이거를 본 그게 그 장남이 이제 겨, 직, 직업도 있고 직업도 좋아요. 직업도 있고 결혼도 했고 이제 결혼한 것도 저희 보좌진이 그 교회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꾸역꾸역 찾아냈어요. 교회에 그 결혼했다는 거 이제 떠 있어가지고. 우리 보좌진 대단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런 사람들한테 왜 갑질하고 말이야. 근데 어쨌든 어 그랬는데 전셋집을 대줘요. 전세 자금을 좀 도와줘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의문을 가졌던 게 우리가 보통 전세 자금 정도면 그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으면 그 전세금 안전하잖아요.
안전하죠.
뭐 깡통 전세도 있지만 어쨌든 보통의 경우에. 근데 굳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뭐지 이게? 왜 이거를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지? 왜 주, 그러고 전셋집까지 신혼집을 마련해줬는데 왜 등기는 여전히 부모랑 같이 있지? 이게 여기서 저희가 창화, 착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쭉 확인을 해보는데 자녀가 한 명이라도 빠지면 원펜타스 점수가 안 나와.
아, 안 나오죠.
안 나와서 꾸역꾸역 있다가 제가 제일 화가 났던 게 버팁니다.
어,
그렇게 해서 계속 버텨요.
네,
결혼한 아들하고 며느리 따로 살게 해놓고 따로 등기 해, 그러니까 등, 해놓고 제가 보다가 정말 화가 났던 게 이게 이제 뭐냐면 주택 부정 청약을 원펜타스를 실제로 털어요. 국, 국토부가.
예,
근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에 털 이거 수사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십일 가구가 날아가요.
네, 네, 네.
요거 나오고 사월 삼십일에 장남이 자기 자리를 찾아갑니다.
아, 용산으로요?
예, 뭐냐면 나는 이 사월 이십구일에 이미 이거는 털렸으니까 이제는 안전하다 해서 그때 옮긴 거예요.
아, 음, 안전하다. 아,
얼마나 계획적입니까 이게.
주중에는 세종, 주말에는 서초, 아내는 용산 이렇게.
뭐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니 그리고 저는 정말 재밌었던 게 용산 그 아파트가 이십오 평이거든요.
네. 네.
거기서 이혜훈 후보자 그 둘이 그 다음에 그 장남 그, 그 다음에 이제 자녀가 셋이잖아요.
며느리. 네.
방은 어떻게 나눴었을까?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이게. 그리고 이거 요즘 이 위장전입 논란이 굉장히 고도화되고 이게 조사가 많이 돼가지고요. 다 나옵니다. 지금 장관 후보자 전 사퇴 안 하고 있는 게 이것 때문일 수 있다고 봐요. 장관 후보자가 아니면 국토부가 지금 굉장히 미온적이거든요. 의혹은 청, 청문회에서 가릴 것. 이거 요즘 위장전입은요. 카드 어디서 썼는지, 교통카드 어디서 썼는지 다 나와요.
다 나오죠.
그리고 병원 어디서 다녔는지 이런 거 하면 쫙 다 나오거든요.
음. 네.
장관 후보자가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조사받으면 원펜타스 날아간다.
음, 음.
내가 그러니까 최대한 장관 자리를 갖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 일념으로 버티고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아, 원펜타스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이거 구십억, 백억 지금 하고 있다니까요. 예.
어. 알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아, 아쉬울 뿐입니다. 저기 약속을 하고 가세요. 예.
예.
조만간 저기 저기 일월 말이나 이월 초에 다시 한번 좀 자리를 하셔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듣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천 원내대표님, 네, 아시, 아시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약속하신 겁니다.
<laughs> 네, 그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천하람 원내대표님 여기서 보내드릴 텐데요. 저기 그 좋아요가 좀 부족합니다. 좋아요 이천 개 좀 만들어 주시고요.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천하람 원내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